자, 방정식 여기 이것이 이거에서 서로 다른 두 식을 갖는 거야. 그래서 정수 a의 개수 구하는 건데, 그럼 여기서 요 a를 이항 한번 시켜볼게. 이항시키면 2x의 3승 플러스 6x의 제곱이 마이너스 a 나오지. 그럼 이 3차 함수 그래프와 마이너스 a라는 상수함수를 연립해가지고 그 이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식을 갖는 거거든. 그럼 이것을 이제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지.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fs라 놓고 볼게. 그래서 미분하면 f'(x는 6x의 제곱 플러스 12x 나온다고. 그치? 이것을 6x를 묶으니까 x 이렇게 나오지. 그치? 이것이 0이 되는 값이 뭐 나와? 마이너스 2하고 0이 나오잖아. 그치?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대충 한번 그려보면 여기가 0이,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? 여기가 마이너스 2고 0이 한 이쯤 있다 생각해 볼게. 그러면 마이너스 2일 때 f-2는 뭐가 나오니? 계산해봐. 하면 f-2일 때는 8이 나와. 8. 이게 8이 나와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8이 나오고, 그 다음에 0을 대입하면 0이 나오네. 그치? 0. 요 값이 0이라고 한 거야. 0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우리 범위가, 그러면 그래프가 대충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치? 3차함수니까 이렇게. 그치? 그런데 우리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였으니까 2일 때도 값을 구해봐야 되겠네. 그래서 2일 때가 여기라고 2라고 본다면 F2는 2를 집어넣어봐. 2를 집어넣으면 요 값이 아마 40이 나올 거야. 이렇게. 됐지? 대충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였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고 쭉 여기까지. 요 색칠한 부분까지의 범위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에서 상수함수 y는 마이너스 a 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나와줘야 한다고. 그치? 대충 그리면 이렇게 나오자. 대충 그리면 y는 마이너스 a 그으면, 그치? 그러면 a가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a가, 그치? 마이너스 a가 0보다는 커져야지. 그치? 0보다는 커져야, 그 0일 때는 다 접하니까 안 되고 0보다는 커져야 두 개 나오는 거고, 쭉 해서 어디까지? 마이너스 8까지. 8까지 되겠지. 8까지. 8까지 돼도 여기 접하고 일단 지나니까 두 개 만나잖아. 그치? 그래서 마이너스 a가 0보단 초과가 돼야 되고 8보단 이하가 되는 거야. 그치? 이런 범위 나온다는 거야. 이걸 마이너스 곱하면 a 범위는 마이너스 8 이상 0 미만이 되겠네. 됐지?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뭐야? 개수. 정수 a의 개수지? 그럼 뭐야? 마이너스 8부터 마이너스 1까지니까 몇 개 나와? 8개 나오지? 8개. 8개가 답이다 이거지. 답. 됐지? 한번 해봐. 끝.